보통 뇌졸중과 관련된 증상들은 갑자기 발생하며 양쪽이 아닌 어느 한쪽으로 증상이 주로 나타납니다. 그리고 내가 뭔가를 의도하는 대로 잘 되지 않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. 갑자기 머리가 어지럽고 심한 두통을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, 한쪽으로 팔다리가 저릿저릿거리거나 마비되는 그런 느낌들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. 뭔가 말을 하려고 그럴 때 말이 얼른 잘 되지 않고 한쪽으로 몸이 기울어지면서 둔해지는 그런 느낌들을 받을 수가 있고, 갑자기 속이 울렁거리고 토할 것 같고 머리가 멍하고 몽롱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기도 합니다. 또 머리 안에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갑자기 심한 하품을 반복해서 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.